주택 가격이 뛰면서 자녀의 집장만을 돕는 부모가 늘고 있습니다. 최근 씨아이비씨 은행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 지난해 자녀의 몰기지 비용으로 부모가 지원해준 금액은 평균 팔만 이천 달러입니다. 이천십오 년 오만 이천여 달러에서 삼만 달러가 더 늘었습니다. 집값이 높은 vancouver와 토론토는 훨씬 더 많은 지원을 받았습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vancouver의 경우 십팔만 달러, 온타리오주 토론토도 십삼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부모 도움으로 집을 사는 게 새로운 건 아니지만 갈수록 의지하는 자녀가 증가하는 겁니다. 앞서 이천십오 년 다섯 명 중 한 명이 도움을 받았다면 지금은 세 명 중 한 명으로 늘었고 vancouver와 토론토는 세 명 중 두 명이 부모에게 다운 페이를 지원받고 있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첫 구매뿐 아니라 큰 집으로 이사할 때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녀가 더 큰 집으로 이사할 때 부모는 평균 십이만 팔천 달러를 지원했습니다. vancouver의 경우 콘도나 타운하우스에 살다 단독주택으로 이사할 경우 평균 삼십사만 달러를 지원해 준 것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부모가 자녀에게 준 지난해 지원 총액은 전체 다운 페이의 십 퍼센트에 이르는 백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번 보고서에 따르면 부모의 주택 지원액 상승률은 집값 상승률보다 더 높았습니다. 때문에 부모가 빚을 내는 것 아니냐 하는 우려도 나오지만 다행히 집 장만을 도운 부모의 오 점 오 퍼센트만이 빚을 얻은 것으로 나타나 대다수가 그동안 저축해 놓은 돈을 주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처럼 부모가 돈이 있어 지원해주는 비율이 늘고 있지만 일부에선 빈부격차가 더 커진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는 부모가 내주는 모기지 액수가 갈수록 늘면서 자녀 세대에도 빈부격차가 더 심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또 부모 지원 덕분에 젊은 층이 쉽게 주택을 구매하면서 집값 상승을 부채질하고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의무화가 확산하는 반면 도전도 받고 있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교육청은 교직원의 백신 접종 완료를 다음 달 일 일에서 십이월 중순으로 연기했습니다. 교직원 휴직이나 실직으로 인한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교육청에 따르면 오는 십일월 십구일까지 일 차 접종할 경우 십이월에 이 차 접종을 마치면 되지만 십일월 이십일일까지 거부하면 무급 휴직 처리됩니다. 면제를 신청한 경우 승인될 때까지는 음성 확인서를 제출해야 하며 거부될 경우 사십오 일 안에 접종을 완료해야 합니다.
교육청에 따르면 소속 교직원의 팔십오 퍼센트인 삼만 삼천구백십칠 명이 지난 이십이일까지 접종을 완료했고 다섯 명이 면제받았으며 사 퍼센트인 천칠백사십 명이 백신 상태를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학부모와 단체들이 학교의 백신 의무화를 요구하고 있지만 온주정부는 그렇게 되면 오만여 명이 실직하게 될 것이라며 각 교육청 이사회에 일임했습니다. 이에 신민당은 수치가 과장됐다며 정부가 명확한 방향을 제시하지 못하고 책임을 떠넘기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온주정부에 따르면 이십오일 기준 유초중고 교사 등 삼십일만 이천여 명이 접종을 완료했으며 십오 퍼센트는 접종하지 않았거나 접종 상태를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온주에선 연일 학교 관련 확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도 학생 칠십오 명을 포함해 여든 명이 확인됐습니다. 신학기 이후 지금까지 오백여 개 학교에서 최소 한 명의 감염자가 나왔고 두 곳이 임시 휴교 중이며 백이십삼 개 학급이 자가 격리 중인데 이들 대다수가 토론토 지역입니다. 또 현재 격리 중이거나 입원 중인 실확진자는 구백팔십사 명으로 절반이 넘는 오백삼십이 명이 광역 토론토와 해밀턴에 있는 학교에 집중됐습니다. 신학기 이후 확진자 수는 지난해 천구백육십육 명에서 올해는 델타 변이가 확산하며 사천사백오십사 명으로 급증했습니다. 한국 정부가 노태우 전 대통령의 국가장 기간 동안 재외공관에 조문소를 설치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온타리오주 오타와 대사관과 토론토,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vancouver, 퀘벡주 몬트리올 총영사관에 분향소가 설치됐습니다. 재외공관들은 내일 오후 다섯 시까지 조문받을 예정입니다. 다만 조문 시간과 장소는 공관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앞서 정부는 국가장과 관련해 내란죄 등의 혐의로 최종심에서 징역 십칠 년형을 선고받고 전직 대통령 예우도 박탈된 만큼 논란이 적지 않았지만 북방정책 등 재임 시절 공헌과 형 선고 이후 추징금 납부한 노력 등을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여권 내부에선 여전히 국가장 결정을 두고 논란이 일고 있으며 오일팔 단체는 매우 유감이란 입장을 내놨습니다. 캐나다 정부가 비필수 여행을 해제하면서 따뜻한 남쪽으로 여행하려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선 미국과 멕시코, 쿠바와 도미니칸 공화국을 많이 찾는데 전문가들은 코로나 시국인 만큼 해외여행을 준비한다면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목적지를 정하기 전 제일 먼저 예정지의 코로나 상황과 확진됐을 때 규정을 확인해야 합니다.
해당 국가에서 인정하는 검사 타입과 시기, 코로나 검사 비용을 자세히 알아봐야 합니다. 또 항공사와 호텔의 예약 변경과 취소에 대한 환불 규정이나 크레딧 등을 확인합니다. 해외 여행자 보험도 중요한데 최고 보장액은 물론 코로나 관련 혜택이 있는지 확인하고 취소에 대한 규정도 알아보고 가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백신 접종 증명서와 음성 확인서 등 출국에 필요한 서류는 물론 캐나다 입국 시 필요한 서류를 꼼꼼히 챙기고 만일을 대비해 경유지에서 필요한 서류도 확인해야 합니다. 최근에는 코로나 상황이 급격히 변하기 때문에 예약 후 출발 전까지 변경사항은 없는지 최신의 정확한 정보를 알아봐야 합니다. 이전과 달리 출국 수속 시간도 길어져 공항 도착 시간을 확인하고 온타리오주 여행협회인 티코에 가입된 여행사를 이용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연방식품안전청 씨에프아이에이가 살모넬라 식중독균과 관련한 양파 제품을 확대 리콜했습니다. 퀘벡 몬트리올의 굿푸드 마켓 회사가 판매한 노란색 양파 구백팔 그램들이로 코드 번호는 삼육팔공육이육과 삼육팔이육오육이며 온타리오와 퀘벡, 대서양주에서 주로 판매됐으나 전국으로 유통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당국은 이번 조치와 관련해 국내에서 식중독 환자는 보고되지 않았으나 미국에 확인됐다며 해당 제품을 구매한 소비자는 버리거나 구매처에 반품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온타리오주 노스욕에서 흉기 사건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한 시 노스욕 서쪽 배터스트 스트리트와 윌슨 애비뉴에 있는 술집에서 싸움이 벌어졌는데 이 과정에서 피해 남성이 가해자가 휘두른 흉기에 수차례 찔려 병원으로 이송됐으며 범행 후 현장에서 달아난 용의자를 경찰이 쫓고 있습니다. 이보다 앞서 그젯밤 여덟 시엔 셰퍼드 애비뉴와 사백 번 고속도로 인근에 있는 주택에서 육십 대 남성이 흉기에 찔려 중환자실로 이송됐으며 경찰이 가해자를 붙잡아 범행 동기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온타리오주 욕 지역에서 싱글 엔진 경비행기가 고속도로 한가운데로 비상 착륙하는 아찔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어제 오전 버튼빌 공항을 이륙해 이천 피트 상공을 날던 중 엔진 가동이 고르지 않다는 것을 느낀 조종사는 버튼빌 공항으로 되돌아갈 수 없다고 판단하고 메이데이를 요청한 뒤 사공칠 고속도로에 비상 착륙했습니다. 사공칠 고속도로 동부방면 도로에 무사히 착륙해 조종사 두 명은 물론 인근 차량 운전자 모두 다치지 않았으며 사고기는 토트럭에 실려 이송됐습니다. 사고기 조종사가 당시 이 방법밖엔 없었다고 강조한 가운데 온주 경찰에 따르면 사고기는 이날 이륙 전 백 시간에 걸쳐 조사를 받은 것으로 알려져 당국이 엔진이 꺼진 이유에 대해 조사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어제 전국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다시 이천 명을 넘었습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에서 육백구 명, 알버타주에서 육백사십오 명 늘어 이들 두 개 주에서만 전체 신규 확진자의 절반에 가까운 천이백오십사 명이 나왔습니다. 비씨주의 추가 사망자는 여섯 명이며 병원에 입원한 환자 사백이십이 명 중 백오십칠 명이 집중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프레이저 보건지역에서 이백오십칠 명이 나왔고 북부 지역 백이십육 명, 인테리어 구십이 명, vancouver 칠십구 명 등입니다. 알버타주는 현재 팔백십 명이 입원 치료를 받고 있으며 이 중 백팔십사 명이 중증 환자입니다. 한편 온타리오주는 닷새 연속 이백 명에서 삼백 명대였다 오늘 다시 사백구 명으로 늘었습니다. 신규 환자 가운데 이백이십 명이 백신 미접종이고 열여섯 명은 부분 접종, 백사십사 명은 접종 완료자이며 지역별로는 토론토 오십사 명, 필 지역 마흔다섯 명, 욕지역 스물다섯 명, 오타와와 서드버리에서 각각 스물여덟 명과 스물여섯 명이 늘었습니다.